거기 보면 이제 그때 1980년대 당시에 뭐 영화, 음악, 패션 뭐 이런 것들이 회자되면서 사실 굉장히 또 관심도 갖게 되는데.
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이종원.
그렇지.
아, 맞아요.
광고.
네.
아, 맞아, 맞아. 저기서 바로.
멋있어요.
아, 이거 셌어요.
환갑잔치 때도 아마 틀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진짜 그때 저 어렸을 때 기억에도 이종원 씨에 대한 설이 되게 많았어요.
멋있다.
그러니까 친구들끼리 그때는 막 유명한 배우는 아니셨으니까 뭐 혼혈아일 것이다.
이대 무용과
너무 잘생겼으니까.
이대의 유일한 남자 무용수라고 했어요.
맞아.
한 명 있는.
들었어요.
네.
그 얘기 들었어요.
근데 그때랑 외모 비교해봐도 지금 거의 안 변하신 것
아니 그때는 그때 아마 그 저광고 찍을 때가 71kg, 허리 한 29 정도 될 때, 가슴 둘레 한 105, 6 막.
지금이 더 멋있는 거 아니에요?
자신에 되게 디테일하게 기억하시네요.
저 작품이 그러니까 89년도 제 기억으로는 8월 달쯤인 걸로 기억해요. 그 광고 의뢰를 받고 한 달 전부터 연습에 들어갔고 그러면서 제작을 찍었는데 마지막 그 13시간 만에 찍은 거예요, 저거. 저녁 먹고 7시에 들어가서 그 다음날 8시 반에 마지막 찍었던 장면이 뭐냐면 거울 보면서 내복했던 장면 있죠.
네.
그게 8시 반이에요. 그러니까 완전히 눈빛이 살아있는 게 아니라 피곤하고 옥에 차고 막 이렇게 그 상태에서 피곤에 찌든 얼굴이 자체가 그 표정이 살았던 거죠.
이종원 씨 때문에 남자 중고등학교의 의자 그때 저희 걸상이라고 그랬는데 엄청 많이 부서졌어요, 정말로.
다 부서졌어요.
그리고 그 대역을 썼는데 공중에서 이게 다리 찢는 거
찢는
네.
그리고 회전하는 게 있어요.
회전.
멀리 풀 샷이. 근데 그거 몇몇 장면들은 대역이 해줬고 웬만한 건 제가 다 했고.
바닥에서 다리 찢는 거.
그건 제가 했어요.
운동신경이 되게 좋으셨나 봐요.
아니 그때는 좀 그냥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했었어요.
형 지금 찢어져요?
아유, 그 당시 그 이후로 안 찢어요.
이거 한번 아시죠? 분위기 나온 김에.
진짜
형 언제 해봤어요 마지막 한 게?
3년 됐나?
오, 얼마 안 되셨네.
3년 됐다고?
3년
정도 했어?
거꾸로 해야 돼요.
한번.
안 되는 거 먼저 할게요, 형님. 안 되는 거부터.
와.
종원이 형. 자, 이종원.
이게 형님 때문에 한 10,000번 한 거예요, 10,000번 형님 때문에.
나 요즘 디스크 있어가지고.
형님 때문에 10,000번 한 거예요, 10,000번.
처음에 스텝이 있어요. 딱 해가지고 딱 쳐줘야 딱 하고 그다음에 딱 치고 앞에서 딱 올라가야 되는데.
맞아! 이거 자료하면 내가 볼 때는 20년 나가, 20년.
와.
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. 그토록 오랫동안
와.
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.
와. 와. 아, 이게 형 그 올라갔을 때 이렇게 하늘을 이렇게 쳐다봐줘야 되는구나.
그러니까 우리가 왜 이 원조와 짝퉁에서 원조를 좋아하는지 방금 비교가 됐잖아.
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
네.